성경 두 문제 연속해서 풀어보세요.
정답을 맞히고 성경에 대해 더 깊이 알아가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. 사도행전에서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혔을 때 기적적으로 석방된 사건은 어디에서 일어났습니까?
일. 고린도, 이. 빌립보, 삼. 에베소.
정답에 더블 클릭해주세요.
정답 이. 빌립보.
두 번째 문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
사도행전에서 사도 베드로가 첫 번째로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한 사건은 누구와 관련이 있습니까?
일. 고넬료, 이. 니고데모, 삼. 사마리아 여인.
정답에 더블 클릭해주세요.
정답 일. 고넬료.
구독, 공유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